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뉴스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움직임과 투자 시 참고하실 만한 정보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특히 비트코인과 XRP의 최근 동향, 그리고 중요한 경제지표인 소비자 물가지수 이 CPI인데요. 이 발표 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소식인데요. 현재 비트코인은 약 97,000달러 이 선을 회복하면서 24시간 동안 약 2.5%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일일 최저가는 94,757달러고요. 최고가는 97,504달러로 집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 위즈덤트리는 1천만 달러를 추가 매수하는 반면 비트와이즈는 900만 달러를 매도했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투자 행보는 시장의 다양한 전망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알트코인 시장을 한번 살펴볼 건데 XRP는 12% 정도 급등하면서 현재 2.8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주요 코인 중 가장 두드러진 상승세인데요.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의 규제 방식을 강하게 비판한 것이 투자자들의 이 사이에서 신뢰를 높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러한 소식이 XRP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고요. 이더리움과 솔라나도 각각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1.5% 정도 상승하면서 3,210달러 정도, 솔라나는 한 2.5% 올라서 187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 덕분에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2.45% 증가하면서 3조 3,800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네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할 중요한 일정이 있죠. 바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이 CPI 발표인데요. 이번 발표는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10시 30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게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아마 이미 발표가 되어 있을 거예요. CPI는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그 주요 지표로서 시장 변동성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발표 결과에 따라 시장이 요동칠 수 있으니 이 부분 신중을 기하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어서 다음 기사로 넘어갈 건데요. 매우 흥미로운 소재입니다. XRP가 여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더리움까지 뛰어넘을 기세인데요. 다음 기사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밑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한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유방의 가장 큰 장점은 해외 정보를 가장 빠르게 입수할 수 있는 건데요. 다른 곳에서 정보가 나오기 전에 이 방에서는 이미 현지 트레이더와 해외 리서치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리된 최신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XRP 관련 소식이 해외 트위터나 주요 뉴스에서 막 올라왔을 때 여러분은 그 정보를 이미 공유방에서 확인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다는 겁니다. 시장이 얼마나 빠르고 변동하는지 아시죠? 5분의 차이가 수익률의 차이를 만든다는 걸 느끼실 거고요.
막연히 뉴스를 보고 투자하는 것과 누군가가 중요한 포인트를 딱딱 정리해서 알려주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그리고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초보 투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겠죠. 그리고 시장에는 예상치 못한 변동성이 항상 있는데 공유방에서는 그 상황에 맞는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바로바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 이 가격대를 주목하라. 지금 차트에서 강세 신호가 나왔다. 이 구간이 돌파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의 실시간 피드백이 여러분이 혼자 판단할 때의 리스크를 줄여줍니다. 공유방에 입장하면 단순히 정보만 얻는 게 아닙니다. 궁금한 점을 바로 물어보시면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는 거죠. 무료 전자책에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라는 주제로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편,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편으로 나눠져 있고요. 디테일하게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볼린저 밴드, RSI, MACD, 그렇지 엘리어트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필수적인 요소와 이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그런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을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이 투자 습관을 완전히 바꿔보세요. 혼자 하는 막막한 투자에서 벗어나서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기반으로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가길 바라면서 기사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XRP가 40% 상승 이후 추가 30% 이상 상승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2025년에 이더리움을 넘어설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XRP의 최근 움직임을 살펴볼 건데, XRP는 최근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2.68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저항선 근처에서 통합된 이후 상승세를 보인 모습인데요. 현재 XRP는 중간 최고치 2.9달러에 근접해 있고요. 역사적 패턴을 따를 경우 앞으로 몇 달간 최소 200% 이상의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월별 RSI가 2018년 이후 처음으로 과매수 영역에 진입했고 거래량도 크게 증가했는데요. 이건 강세 모멘텀이 지속될 가능성을 높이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XRP 가격 상승의 중요한 배경 중 하나는 리플과 SEC 간 소송의 진전인데, 이 사건은 4년 이상 이어져 있으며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다다랐습니다. 1월 15일이죠. 근데 한국 날짜로 1월 15일이지만 미국 날짜의 시차를 고려하면은 1월 16일 새벽입니다.
이때까지 SEC 개시 브리핑 제출 이 기한이 잡혀있고 1월 20일에는 게리 겐슬러가 사임하면서 새로운 SEC 의장이 취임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서 리플에 굉장히 유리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XRP를 둘러싼 긍정적인 감정이 확산되고 현물 XRP ETF 승인 가능성까지 제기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더욱 집중이 되고 있죠. 자, 그럼 기사에서 얘기하듯이 XRP는 정말 이더리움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XRP는 국제 지불 및 그리고 송금 솔루션으로서의 기술력을 발전시키고 있고, 이러한 점이 시가총액과 시장 영향력을 더욱 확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세가 유지된다면 XRP는 3달러를 넘어서 주말 중에는 3.5달러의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일부 약세의 움직임이 있더라도 통합 후 강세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XRP가 이더리움을 따라잡는 이 시나리오도 배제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시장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을 때일수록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XRP는 과거에도 큰 상승 후에 조정을 겪은 사례가 많았으니까요. 지금 시점에서는 가격 흐름을 주의 깊게 관찰하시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특히 오늘 새벽 예정된 이 SEC 브리핑 제출과 이후에 소송 결과는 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이 일정도 분명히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기사인데요. 이번엔 암호화폐 시장에서 특히 주목받고 있는 XRP에 관련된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최근 XRP가 이 11% 급등하면서 JP모건이 리플 ETF에 80억 달러 유입될 가능성을 전망했는데요. 과거 JP모건이 암호화폐에 비판적이었던 입장을 떠올리면 이 변화가 가지는 의미도 상당히 큽니다. XRP의 최근 상승세와 함께 JP모건의 발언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암호화폐 시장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약 97,440달러로 전일 대비 2.55% 상승을 했고요. 이더리움은 3,233달러로 2.28% 올랐습니다. XRP는 11% 급등해서 2.818달러를 기록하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솔라나와 도지코인도 각각 2.79에서 5.94% 상승하면서 전체 시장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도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빗썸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1억 4,457만, 이더리움은 480만 원, XRP는 4,193원으로 상승했고 XRP 이 강세는 JP모건의 긍정적인 전망과 관련이 깊습니다. 이번 상승세의 배경은 JP모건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JP모건은 XRP ETF가 최대 80억 달러의 신규 자금을 유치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과거 JP모건은 암호화폐를 비판적으로 바라보면서 특히 비트코인에 대해 투기적 자산이라는 그 입장을 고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발언은 암호화폐에 대한 인식 변화와 함께 시장에서 ETF를 통한 제도권 진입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JP모건처럼 이 전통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가진 기관이 암호화폐 ETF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은 시장에 신뢰를 심어주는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JP모건의 디지털 자산 연구 부문 책임자인 매튜 시겔이 직접 발언했다는 점도 의미가 큰데요. 그의 발언은 단순한 의견을 넘어서 기관 투자자들을 겨냥한 신호로 읽히고 있습니다. 이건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이 더욱 확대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고 XRP와 같은 주요 자산이 기관 투자자들의 이 포트폴리오에 포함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ETF 초기 성공 데이터를 활용한 분석은 XRP와 솔라나 같은 대형 알트코인의 ETF 출시가 기존 암호화폐 투자 구조를 얼마나 더 넓힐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적 자산이 아니라 금융 생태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신뢰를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제가 다룬 세 가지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전체적인 흐름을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리플과 SEC의 이 소송의 진전인데 1월 15일 오늘 이제 내일 새벽이죠. 새벽에 SEC 브리핑 제출 기한과 게리 겐슬러의 사임과 같이 XRP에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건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강세를 뒷받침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XRP의 기술적 강세와 역사적 패턴인데 XRP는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기술적으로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고 역사적 패턴에 비추어 볼 때 향후 3.5달러 이상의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발언이죠. JP모건의 발언과 ETF 기대감인데 이 JP모건의 ETF 전망은 기존의 비판적 시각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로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건 암호화폐가 제도권으로 편입되는 흐름을 가속화하고 있고 XRP와 같은 자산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거고요. 특히 SEC 소송 결과와 ETF 승인 여부는 XRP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관련 뉴스를 지속적으로 확인하면서 투자 결정을 내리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XRP와 이 최근 강세를 둘러싼 주요 요인들 그리고 JP모건 발언의 변화를 통해서 시장 전체의 흐름을 살펴봤는데요. XRP는 기술적 강점과 ETF 기대감으로 인해서 앞으로도 주목할 만한 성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공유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